괜찮아. 잘 그려졌어.
됐지? 얘는 빵빵한데 이쪽은 얘도 빵빵하게 그려줄 거야.
어깨가 편안해야 돼. 왜 똑같이 안 자르고?
얘가 또 이렇게 해야 똑같이지.
겹쳐놓고 안 자르고 오늘은 그런.
안 돼. 저거랑 똑같이 그렸는데 뭘. 싹 되는데.
가위가 잘 들어.
야, 가위 이거 누가 샀어?
당신이 사왔지.
비닐가 이렇게 해서 잘 안 나가는데 쫙 나가네. 그지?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되는 거야.
와.
한번 입어볼까?
그거 입어봐. 당신 입어봐.
난 날씬해서 잘 들어갈 거야.
어, 멋진 옷이 하나 탄생했는데.
<laughs> 난 밑에까지 내려가.
<laughs> 아이고, 좋겠다. 난 어디까지 내려가는데? 난 가슴에 걸려서 안 내려가지?
그렇지. 예. 됐지?
에, 됐어. 몇 개 만들어 놔야겠다, 여보.
하나 더, 누가 선물로 하나 줄까?
어? 어.